예, 상윳따 니까야 1번 상윳따의 13번 오늘 공부할 순서입니다. 네, 13번 경은 나티뿌따 사마 숫땅 해서 아들만한 것 없음 경입니다. 사와티에서 설해짐 한 곁에 선 그 신은 세존의 곁에서 이런 게송을 말했다. 아들만한 사랑이 없고 소만한 재산이 없다. 태양만한 광명이 없고 바다가 흐름 가운데 으뜸이다. 자신만한 사랑이 없고 곡식만한 재산이 없다. 지혜만한 빛이 없고 비가 흐름 가운데 으뜸이다. 네, 신은 부처님 앞에서 사랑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아들만한 게 없습니다. 재산이라는 관점에서 소만한 게 없습니다. 광명, 빛난다라는 데는 태양만한 것이 없고 흐름이라는 데는 바다가 그 가운데 으뜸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부처님이 그보다는 사랑이라는 측면에서는 나 자신에 대한 사랑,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지. 자신만한 사랑이 없다. 재산 가운데는 곡식만한 것이 없다. 빛에는 지혜만한 것이 없고 흐름 가운데는 바다보다도 하늘에서 쏟아지는 비가 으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 이런 관점 좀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사랑을 말하는데 아들만한 사랑, 자신만한 사랑. 요거는 보면 신의 입장, 뭐 또 보통 세상 사람들이 뭐 어떤 거, 좋은 거, 나쁜 거, 사랑하는 거, 미워하는 거, 뭐 이런 부분을 보면 어디에 중심을 두느냐라는 거죠. 우리가 여러분 자주 말하는 거, 두 가지 성숙이 있다. 내적인 성숙과 관계의 성숙이라고 하는 두 가지 성숙이 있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물론 관계 가운데서도 괴로움을 만들면 안 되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나 자신의, 나의 내면에 있는 오염원들이 만드는 괴로움의 근본. 내적인 성숙과 관계의 성숙이라는 거, 뭐 기본적으로 관계의 성숙 가운데 내적인 성숙이 이루어진다. 이래 하겠지만 근본적으로는 내적인 성숙이 어떻게 충족되어 가느냐에 따라서 내적으로 내가 성숙하는 만큼 관계의 성숙은 뒤따라온다.
수반된다. 뭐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하겠죠. 어떤 것이 더 중심되는 개념이냐 라고 할 때 관계보다는 내적인 성숙이 앞선다. 이런 부분일 텐데, 사랑이라는 측면에서 천신은, 그러니까 어떤 신은 아들만한 사랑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요거 뭔가요? 바로 관계라는 측면. 여러분, 뭐 우리 아무리 아들이 이뻐도 아들이 나는 아니거든요. 나와 가장 소중한 관계를 구성하는 게 내 자식들이다. 이렇게 관계의 측면에서 최근접의 관계성, 이렇게 말하는 거지. 아무리 자식이 이뻐도 이 자식이 나하고는 일치할 수는 없는 거죠. 물론 이제 사람들에 따라서는 이 내 아들이 그대로 나요, 요런 걸 뭐라고 불러요? 이것은 나의 것이고 이것은 나고 이것은 나의 자아다라고 말해도 되는가? 아닙니다. 어떻게 보아야 하느냐? 이것은 내가 아니고 이것은 나가 아니고, 이것은 나의 것이 아니고 이것은 내가 아니고 이것은 나의 자아가 아니다라고 있는 그대로 바른 지혜로서 보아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요. 아무리 아들이 이뻐도 그래서 이 아들이 내 거요, 이 아들이 그대로 그대로 나요 라고 자기의 사랑을 듬뿍 담아내도 현실은 어떤가요? 사실은 그러지 못하거든요. 한평생 사는 동안 애지중지해도 몸이 무너져 죽은 뒤에 그때도 나하고 아들의 관계가 유지되나요? 아니거든요. 네, 이렇게 내적 성숙과 관계의 성숙이라는 두 가지 관점을 우리가 강조하고 있는데, 네, 바로 그런 측면이죠. 아들만한 사랑이 없다. 관계성의 측면의 기준을 두고 신은 아들이 으뜸입니다. 하니까 부처님은 그 관계성 이전에 내 자신의 문제, 관계의 성숙 이전에 내가 내적으로 성숙해야 하는 뭐 이런 측면에서 아니요. 아무리 자식이 이뻐도 나 자신의 문제가 있어. 해서 자신만한 사랑이 없다. 사랑 중에는 뭐니 뭐니 해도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이 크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어서 소만한 재산이 없다 라고 할 때 곡식만한 재산이 없다라고 부처님은 말하죠.
소라는 것이 왜 귀하죠? 뭐 그 시절 이야기니까 소가 목적성을 가지고 있다고요. 소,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있나요? 예, 농사 짓는 목적성이죠. 농사를 짓는 목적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소가 참으로 귀한 재산이죠. 그러나 그거 역시 관계와 자신 이런 개념으로 보듯이 어떤 목적성의 대상이 있죠. 소가 귀하고 큰 재산인 이유는 곡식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곡식을 위한 역할이라는 그 목적성에 의해서 소가 으뜸이지만, 그러나 그것도 근원적으로 보면 소에 앞서서 곡식이 우선이다. 해서 재산 가운데는 곡식만한 재산이 없다라고 부처님 더 근원적으로, 그죠? 관계보다 근원의 자리에서 나 자신을 말하고, 재산에서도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존재하는 거와 그 목적 자체, 네, 이렇게 말해주고 있죠. 그리고는 태양만한 광명이 없다. 빛이라고 하는 데서 결국은 바깥쪽으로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태양이라는 게 가장 빛나죠. 그러나 그런 세상이라는 것이 어떤 관점이에요? 내가 세상을 만나는 이야기, 내가 나라고 하는 존재로 있을 때 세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세상을 만나는 이 이야기 가운데의 신은 역시 또 세상의 관점에서 태양이 가장 빛난다 라고 하지만, 부처님은 세상을 빛내는 그것보다는 나 자신을, 세상을 만나는 주인공으로서의 나 자신을 보자 해서 나 자신을 빛나게 하는 것이 지혜다. 이렇게 나와 세상의 이야기, 내가 세상을 만나는 이야기 가운데서 설명하고 있다. 그리고 흐름 가운데는 바다가 으뜸이다 라고 신이 말하는데, 부처님은 흐름 가운데는 비가 으뜸이다. 바다라는 것도 결국 안 그렇겠어요? 뭐 비가 내려가지고 모여 있는 곳이 근본적으로는 비가 물을 공급해주고 그것이 모여 있는 바다, 이런 현상이 되죠. 그러니까 비는 원천이고 바다는 그 원천에 의해서 생겨나는 결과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흐름이라는 관점에서는 바다보다도 비 자체가 더 으뜸된 흐름이다. 자, 결국 그 신과 부처님이 네 가지 관점을 가지고 어떤 것이 으뜸인가 라고 설명할 때 신은 관계성, 목적성, 세상 이야기, 그리고 결과로 만들어져 있는, 요렇게 바깥쪽에 중점을 두고 으뜸인 것을 말한다 라고 한다면 부처님은 안으로 되돌려 가지고, 안으로 되돌려서 내적 성숙과 관계의 성숙, 뭐니 뭐니 해도 관계보다는 나 자신에 대한 것이 더 우선한다. 재산에서도 사랑이라는 측면에서 그러했죠. 재산에서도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그 목적 자체가 더 귀하다. 빛이라는 데서도 세상을 비추는 것보다는 나를 비추는 것이 더 우선이다. 그리고 흐름이라는 것에서도 결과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것보다는 그 형성의 원천이 되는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더 우선이다. 으뜸된다. 이렇게 네 가지 주제를 신은 바깥쪽에 중심을 두고 말하고 부처님은 안쪽에 중심을 두고 말하는 요런 차이를 보여주고 있죠. 뭐 같은 맥락에서 이제 14번 경이 끄샤뜨리아 경이거든요. 보면 두 발 가진 자들 가운데 끄샤뜨리아가 으뜸이고 네 발 가진 것들 가운데 황소가 으뜸이다. 아내 가운데 어린 아내가 으뜸이고 아들 가운데 장남이 으뜸이다. 라고 할 때 부처님, 두 발 가진 자들 가운데 깨달은 자가 으뜸이고 네 발 가진 자들 가운데 혈통 좋은 것이 으뜸이다. 아내 가운데 순종하는 아내가 으뜸이고 아들 가운데 충실한 아들이 으뜸이다. 라고 해서 두 발 가진 자, 뭐 인간 이래 되겠죠? 인간 가운데 신의 입장에서는 끄샤뜨리아 바라문, 와이샤 수드라 뭐 이런 계급을 기준으로 그 중에 끄샤뜨리아가 으뜸입니다 라고 사회 현상적으로 말할 때 부처님은 깨달은 자가 으뜸이다. 이런 현상을 넘어선 사실의 영역에서 완성된 깨달은 자 부처가 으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런가 하면 네 발 가진 것들 가운데는 황소가 으뜸이다 라고 하는데 부처님은 혈통 좋은 거. 요 얘기는 뭐예요? 네 발 가진 것들은 다양하거든요. 그 중에 그러니까 다양한 것들 가운데 황소라고 하는 하나를 꼬집어 가지고 특정한, 뭐 예를 들자면 사성 계급 중에 바라문만이 으뜸이요, 이렇게 바라문교가 말하는 그런 식에 동의하지 않는다. 누구나 뭐 끄샤뜨리아에서도 끄샤뜨리아대로 혈통이 좋은, 뭐 여기서 혈통 좋은, 뭐 좋은이라는 것은 약간 뭐 잘 좋은 삶을 사는 그렇게 보지요. 그래서 어디에나 다 제각각 으뜸되는 혈통을 가지고 사는 자가 있다. 다 어떤 계급이든 동일하다라는 맥락. 그래서 황소라고 하는 한 가지만을 꼬집어서 으뜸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모든 삶의 부류들 가운데 그 가운데 다 으뜸되는 것들이 있다. 이렇게 뭐 계급의 타파 이런 개념이 황소와 혈통 좋은 거 이렇게 비유가 되고요. 아내 가운데는 어린 아내가 으뜸이다 라고 했는데 부처님은 순종하는 아내가 으뜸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물론 2600년 전 인도 사회니까 뭐 그때 세간의 사람들은 아내는 어리면 으뜸이다 이런 관점이 있었을 거고, 부처님은 그렇게 어리다라고 하는 외형적인 조건에 묶이지 마라. 그보다는 그 가정을 잘 꾸려나갈 수 있는 가정의 발전, 평화와 발전을 위해서는 남편과 뭐 순종이라는 게 이제 그 당시 언어로 그렇게 말할 수 있겠고, 지금으로 치면 둘이 잘 화합하는, 무조건 어리기만 하면 으뜸이요, 이런 게 아니고 부부간에 잘 화합해서 가정을 이끌 수 있는, 이룰 수 있는 뭐 이런 아내가 으뜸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또 아들 가운데 장남이 으뜸이다 라고 하는 요거 뭐예요? 장남으로 태어났다라는 태어남에 중심을 두는 거잖아요. 그러나 부처님은 여러 아들 가운데 꼭 태어남에 의해서 장남이라고 으뜸이 결정되는 게 아니고 뭐 늦게 태어나더라도 더 충실해서 부모님을 도와서 집안을 일으키는 이런 아들이 있다. 그러면 그렇게 역할로서, 역할을 통해서 으뜸된 아들을 말해야 된다. 역할이라는 거 달리 말하면 뭔가요? 업이죠. 태어남의 측면에서 장남이 으뜸이다 라고 신이 말할 때 부처님 아니요. 역할, 업의 측면에서 집안을 일으키는 데 힘이 되는 아들이, 그런 충실한 아들이 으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뭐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 보면 신은 현상적인 관점, 인간들 간의 삶에서 어떤 현상적인 면으로 또는 치우친, 현상적이고 치우친 이런 기준을 말하는데, 부처님은 사실이고 포괄적인, 치우치지 않는, 치우치지 않아서 그 역할이라는 측면, 뭐 이렇게 볼까요? 어떤 역할로서 함께 하느냐, 먼저 이런 관점에서 으뜸을 구분해서 말하는, 네, 이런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뭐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오늘 이제 좀 서둘러 가지고 서울을 가야 하는 형편 때문에 뭐 그래도 벌써 7시가 넘었군요. 오늘 독경이 워낙 길어가지고 뭐 조금 이야기하는데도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오늘 이렇게 그 상윳따 니까야는 13번 아들만한 것 없음경, 14번 끄샤뜨리야경 두 개의 경에서 우리가 그 신과 부처님의 관점의 차이 이렇게 좀 살펴봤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부처님의 언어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독송하면서 하루를 잘 시작했습니다. 잘 시작한 오늘 하루 여러분 내내 편안하시고 이익과 행복을 쌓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